이찬원, 그 이름만으로도 팬들은 열광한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의 황금보석이 아니라 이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다재다능한 스타로 자리 잡았다. 최근 이찬원은 2025년 아이돌 랭킹 차트에서 117.489표로 3주 연속 2위를 기록하며 여전히 뜨거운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가 좋아요 부문에서도 11.188표를 획득하며 2위에 올라 팬덤의 강력한 존재감을 증명했다는 사실이다. 하지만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히 순위에 그치지 않는다. 그가 최근 멜론에서 누적 20억 스트리밍을 기록하며 은의 클럽에 입성했다는 소식은 그를 둘러싼 모든 이들에게 경이로운 성취로 여겨진다. 이는 그가 음악적인 역량뿐만 아니라 대중과의 소통 능력에서도 단연 뛰어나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찬원은 이를 팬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며 지속적인 사랑과 지원에 대한 고마움을 공식 SNS를 통해 전했다. 이찬원의 활동은 그저 가수로서의 존재감을 넘어서 방송인으로서의 자리까지 확고히 다졌다. 그는 tvN 스토리위 핸섬 트로트에서 MC와 트로트 음악 프로듀서로 활약하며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또한 4월 5일 첫 방송을 앞둔 KBS 2TV 위 축구 프로그램 폴라런티어에서 스포츠 해설자로서 팬들과 소통할 예정이다. 이찬원의 다채로운 활동은 팬들에게 꾸준히 기쁨과 즐거움을 안겨주고 있다. 음악과 방송을 넘나드는 그가 보여주는 다면적인 매력은 팬들에게는 물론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폴라런티어에서 보여줄 그의 해설은 많은 기대를 모은다. 리더십과 뛰어난 진행 능력을 발휘할 이찬원의 모습은 팬들에게 또 다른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폴라런티어에서 이찬원은 그동안 보여주었던 유머와 감동적인 진행 실력을 통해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는 직장인들에게 힐링의 시간을 제공할 것이다. 그의 뛰어난 해설과 진지하면서도 편안한 분위기는 시청자들이 일상 속에서 느끼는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게 할 것이다. 이미 팬들은 폴라런티어의 첫 방송을 손꼽아 기다리며 그가 어떤 활약을 펼칠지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찬원의 인기와 함께 그의 팬들은 그가 이끌어갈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큰 기대감을 품고 있다. 그의 음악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활동까지 그의 인기는 더욱 치솟고 있다. 팬들은 그가 향후 펼칠 다양한 활동에서 더욱 빛날 이찬원의 모습을 기다리고 있다. 이찬원은 계속해서 자신을 향한 팬들의 기대를 뛰어넘을 것이다. 팬들과의 교감을 지속적으로 이어가며 그는 더욱 많은 무대에서 자신의 색깔을 드러낼 것이다. 이번 폴라런티어와 같은 새로운 도전은 그의 무한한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노력과 그를 향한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이 어우러져 그의 앞으로의 활동은 더욱 빛날 것이다. 이찬원의 성공적인 행보는 단지 그가 가진 재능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다. 그가 팬들과의 신뢰를 기반으로 만들어낸 강력한 팬덤이 그를 더욱 강력한 스타로 성장시키고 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그의 음악, 방송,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행복을 전달할 것이다.